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전국에 있는 현장을 싸그리 다 담고 싶은 전국 노가다입니다. 오늘은 현장은 안 들어가고 원산도로 쭈꾸미 잡으러 갑니다. 구독자님들이 퇴근할 때쯤 헬스를 갈까 집에 가서 그냥 쉴까 이럴 때마다 제 영상을 보고 헬스 가야겠다 이런 동기부여 영상을 좀 만들고 싶어 하는데, 저는 항상 오늘은 쭈꾸미 먹방 좀 <laughs> 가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보령에 있는 오천항에서 배를 타고 월도라는 섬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최근에 편집이 많이 어렵고 어느 정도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영상을 만들어서 오로지 섬에서만 느낄 수 있는 낭만을 느끼고 싶어서 박구 형님한테 부탁을 드렸습니다. 박박구 형님 만났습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노가다, 아니 노가다 신문이 아니라 뭐 <laughs> 갑자기 다 말이 꺼져서. 전국노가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박박구입니다. 예. 그 무인도 편 이후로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약을 안 했는데 이거 괜찮을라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저희 민박 예약을 안 했는데 혹시 오늘 일 박 할 수 있을까요? 가능할까? 혹시 얼마예요, 방이? 십일만 원이요? 십이만 원이요?
좋됐다. 아, 그럼 다시 좀만 생각해보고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방금 전화한데도 팔만 원 달라 했는데 여기 십이만 원이면 좀.
그니까 그니까
여기 방이 다 비어 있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난 솔직히
방이 뭐 얼마나 하길래 십이만 원? 십이만 원이라고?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진짜.
아까 처음에 제가 전화드린 데 있었는데 거기는 팔만 원에 해준다 해가지고 거기로 가겠습니다. 그럴 수가. 짜장.
어, 제 희망사항이 네. 그러면 먹어볼까요? 맛있어요?
음, 맛있는데?
괜찮은데? 맛있는데?
아, 둘 다 맛있다.
음.
짬뽕도 맛있고. 짜장면, 짬뽕 다 맛있었지만 가장 맛있었던 건 바로 탕수육이었습니다. 음, 음.
괜찮죠?
근데 이 탕수육이 살짝 저한테는 잘 맞거든요.
음. 음.
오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안 좋아할 것 같아.
음.
오이 맛이 좀 난다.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음. 하나도 남김없이 싸그리 다 치워버렸어요.
아유, 잘 먹었다. 야.
나만한 강아지가 있네?
사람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물리진 않겠지?
몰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주인 있는 강아지인가?
한 번만 쓰담할게, 한 번만. 딱 한 번만 할게.
어, 귀여워.
어이구, 어이구.
너가, 아이고, 귀여워.
얘 눈이 진짜 이쁘게 생겼다.
음.
어이구.
보령 도내 최고 미견이구만.
오구구구구구구구구.
음.
음, 냄새 좋아. 아, 네.
개냄새가 좋아요? 좋아?
저 좀 깔끔한 강아지 같은데요?
쟤는 개 냄새 심하게 안 나.
네, 그러니까 냄새 좋은데요?
커피 아까 마시지 않았어? 참와?
네, 나 어제 한 사십 시간 동안 안 자다가 이번에는 조금 잔 거여서 지금 피로가 몰려있어.
네.
이거 먹어도 잘 잘 수 있어. 이 강아지 우리 좋아하는 것 같아.
사람 좋아해요.
아, 사람 좋아해요?
네, 뭐 내가 많이 데리고 다녀가지고
아,
네.
묶여져 있지, 묶여져 있는 개인데 산책을 자주 시켜가지고.
네.
오.
어,
이름이 뭐예요?
이름 제가 맞춰보면 안 돼요?
네?
이름이 뭐, 이름이 뭐예요?
산도.
산도요?
네, 이렇게 산도.
아,
크라운 산도 할 때?
응. 아니, 원산도인데
아깝다.
아, 아 그래요?
산도라고 그래.
원사.
보통 이제 원산이라고 있지 않나요?
나.
<laughs>
원산이 있어요, 원산이 있어.
어.
있어요?
원산이 있는데 하늘 날아갔어.
아.
오늘 저희 숙소입니다.
아, 너무 좋다. 바닷가 바로 앞이네.
와, 그러네.
얼마 안 돼가지고
오.
오.
좀 집은 작은데 여기는 이뻐요. <laughs>
적당히요. 아, 좋은데요?
와, 뭐야, 침대도 있어요? 대박. 여러분, 저희 숙소입니다. 저는 방도 마음에 들었지만 무엇보다 이 테라스 view가 너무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와요?
한 마리밖에 없다 못 잡아 처음 왔는데 저기
나오긴 그래도 하네요. <laughs> 한 팀 더 계시는데 네. 못 잡으시는 거예요. 오늘 안 나온다는데요?
또 우리가 하면 또 다를 수도 있지.
그거는 맞는 말이긴 해.
낚싯대 던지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거를 열고 오른손으로 잡고, 야! 아니 방금 이 낚싯대를 올렸는데 왜 얘가 없지?
저 비응신 새끼 저.
아씨, 잃어버렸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국에 있는 현장을 싸그리 다 담고 싶은 전국 노가다입니다.
낚시하고 있었는데 미끼가 빠졌어요. 음. 박구 형님이 낚시하는 거 촬영하는 거나 도와달래요, 옆에서. <laughs> 알겠다고 했습니다. <laughs> 촬영 열심히 도와줄게요. <laughs> 아니 설마 또 잡았다고?
진짜 진짜.
놓치지 마. 제발 놓치지 마, 놓치지 마.
안 놓쳐, 안 놓쳐. 하나, 둘.
<laughs> 와, 대박. 우리 한 마리만 더 잡고 작은 거 살려주자.
네.
내 생각 형님 십 분만 더 하면 한 마리 더 잡을 것 같아.
그러던지.
와, 크다. 와. <laughs> 형님 잘하는데?
왜요?
좀 치는데?
좀 치죠?
예, 좀 치는데? 하이파이브 한번 합시다.
나이스.
아니 여러분, 이 형님이 낚시에 진짜 재능이 있는 게 광어 미끼를 끼고 쭈꾸미를.
와, 진짜 나 신기 들렸다. 이거 이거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래요?
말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형님, 아, 형님 오늘 로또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아, 대박. 이걸로 쭈꾸미를 잡네.
지그헤드 지그헤드 쭈꾸미.
이제 박구 형님도 힘이 빠진 것 같습니다. 들어가자고 합니다.
광어 네 마리.
손을 아니 이게 손을 이렇게 펴가지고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음. 칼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돼. 음. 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해봐봐 그냥. 좋았어, 좋았어. <laughs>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laughs> 이 정도면은 아주 잘했어요. 훌륭해요. 좋아 봐.
Good이다, good.
이게 아주 훌륭해요. 아주 훌륭해요. 좋았어. 이거를 한 마리 뺀 세 마리 양이거든요.
그
한 마리는 아주머니 드리려고 좀 빼놨고, 일단 양이들 먼저 먹이자.
그렇지.
네. 이거 또 한 덩어리 또 뺐어. 양이 주려고.
양이가 먹어야 되는데. 아.
냠냠. 응?
그냥 밑에다 내려놓자. 안 먹어.
한 마리인데.
아, 이거 너무 많아요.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저희 이미 많아. 이거 보세요.
네.
이미 많아요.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을게요.
네.
네.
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양이 너무 많아서 펜션 사장님도 드리고 여행 오신 손님도 드렸습니다. 박구행님, 무쟁이.
과일이랑 과자 좀 가져가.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광어 드리고 골드키위 대박. 거의 한 네 마리 중에 두 마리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음.
두 마리? 딱 먹을 정도?
괜찮아, 이 정도면. 음. 아으. 민서 이거 한 점씩 먹기 안 되는 거 알지?
아, 두 점?
아니, 세 점.
세 점?
그럼 이걸 세 점씩 먹어야지.
아, 나 아까웠으니까 두 점.
나는 세 점.
와.
한 방에 세 점. 해갖고 괜찮아?
음, 맛있는데?
맛있어?
음.
딱 전형적인 광어 맛인데 찰기가 진짜 야무지네.
오케이. 음.
<laughs> 어, 괜찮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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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저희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주 와사비만 사실 있으면 돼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사비 저희도 먹을 거니까 덜어서 충분히
아,
아, 예,
덜어.
네네네네.
저희 오늘 막날이어서.
조금만, 조금만. 아, 네.
김치 올리고 광어에 올리고. 박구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음.
어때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에, 모자르면 이거
감사합니다.
와.
입 안는 거예요.
아, 괜찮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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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더, 더 있어요.
네.
네.
박구행님, 저도 언젠가는 잡아서 대접하겠습니다. 아까 잡은 쭈꾸미 먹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어할 때 이거 알죠? 이렇게 딱 해야 되는 거. 그리고 이제 이제 다리가 다 펴진단 말이에요.
그냥 드세요.
됐어. <laughs>
뭘 쭈꾸미 하나에 이렇게. 오, 오, 기술인데?
어, 저기 이쁘게 한다고.
내장 뗐어?
안 됐어요.
아, 거의 야만인, 야만인이시네요.
이 내장, 이 내장 먹어도 돼요. 여러분, 아, 진짜 아시는 분 말씀 좀 해주십시오. 이 쭈꾸미 내장을 계속 버려야 된대요. 머리에 있는 거. 그리고 머리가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그래. 참, 쪼대로 살아야 돼요.
댓글 달릴 거야 분명히. 한번 보자고.
Cheers.
Cheers.
Cheers. Cheers.
음. 아, 이래서 이 사람들이 쭈꾸미를 잡으러 오는 것 같아요. <laughs>
달다. 존나 고소하죠 진짜로.
일부러 좀 많이 데쳤는데 부드러워. 그렇게 막 음.
진짜 고소해, 진짜 고소해.
쭈꾸미 먹방 끝. 여러분 지금 다 씻고 나왔고요. 이제 일 일차 밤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새벽같이 좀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내일로 돌아올게요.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있는 현장을 싸그리 다 담고 싶은 전국 노가다입니다. 일어났어요. <laughs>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이 분이고요. 지금 바로 쭈꾸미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원산도에서 한 시간 정도 달려서 보령시에 있는 오천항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 형님 어디 진짜 떠나는 것 같네. 여러분, 박구 형님은 진짜 한 일주일 어디 가는 줄? <laughs> 대박. 박구 형님 지인분을 만났습니다.
선장님 우리 데리러 나오셨어.
안녕하세요.
선장님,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저 짐 하나 더 있어요.
아, 갈라, 맞아 갈라고?
짐, 뭔 짐이 이렇게 많아요? 캠핑하려고 오늘.
갈라고?
네. 여러분, 이게 다 액젓이랍니다. 액젓. 월도 액젓이에요. 월도 액젓. 신기하다. 지금 배에 탔고 이제 쭈꾸미 잡으러 갑니다. 근데 이 배가 쭈꾸미를 잡는 배는 아니고 이 선장님이 양식장을 운영하시는데 거기 가서 선장님 일하실 때 저희는 옆에서 쭈꾸미 <laughs> 곱살이 끼면서 쭈꾸미 낚시하는 거예요.
곱살이죠, 곱살이.
오늘 여기 멀리까지 왔으니까 더도 말고 딱 열 번만 히트다 히트 딱 열 번만.
뭐요? 열 번을 내가 오천 마리 잡아줄게 진짜.
아 진짜 이 형님. 아, 오늘 진짜 갑오징어 못 잡기만 해봐요. 어제 갑오징어 계속 먹고 싶었는데 아 내일 잡으면 되는데 왜 그걸 돈 주고 사 먹냐고 계속 이랬거든요. 이따 보시죠 한번. 어, 박구님 위험해 보여요.
남자답게 오세요.
빠지면 난린데.
맞으면은 어우 천천히 와.
오씨.
무게중심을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이야 이야 씨.
천천히 오라고. 천천히, 아 천천히. 진격의 거인처럼 땅 올림하지 말고 천천히 걸어, 천천히. 아, 어 덩치만 커가지고 흔들흔들 하잖아.
그냥 배에서 하지. 와 나이스. 오 진짜 잡았다.
어, 갑오징어.
우와 와 갑오징어.
민수 갑오징어.
선장님 여기서 좀 많이 잡아보셨습니까?
나는 낚시 별로 안 해.
별로 안 해요? 여기 지금 안에 우럭 다 있어요?
여기?
네.
우럭 있겠지.
어, 해봐. 요렇게 끄고 가봐. 요렇게 살살.
끌고.
응. 이 낚시나 먼저 거.
알겠습니다.
이게 사천 원짜리야?
예.
어휴, 비싼 거 버렸어.
이거 그래도 박구 형님이 사주신 건데 선장님 너무해. 박구 형님 세 마리 잡을 때 동안 저는 한 마리도 못 잡아서 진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못 잡을까? 나는 뭐가 문제일까? 방금 세 번 정도 오늘 총 아, 오늘 총 세 번 물었거든요? 근데 세 번 다 제가 놓쳤어요. 아, 끌어올릴 때 천천히 해야 된대요. 근데 전 계속 물자마자 흥분돼가지고 막 이랬거든요?
흥분, 완전 극도의 아드레날린. <laughs>
근데 애들이 다 빠져나갔어. 아, 아쉽다.
흥분을 가라앉히라고요.
알았습니다. 한 다섯 시간 더 할 수 있으니까 꼭 잡아보고, 꼭 잡아올게요.
오늘 집 못 가는 거예요. 제가 노가다님 집 안 보내겠습니다.
<laughs> 꼭 잡아오겠습니다.
잡을 때까지.
잡힌 것 같은데?
안 잡혔다니까.
어떻게 알지?
아, 바로 알아. 안 잡혔어.
잡혔잖아!
어? 이게 뭐 잡힌 거야 이게?
<laughs> 이게 뭐지 근데? 아, 나는 뭐 이런 것만 올라오냐. 아, 나 씨.
나이스 민서!
<laughs>
<laughs> 나이스!
에?
제일 큰 거 잡았어 민서!
그래요?
나도 잡았다!
어, 진짜 크긴 크다 근데.
민서! 나이스 한번 하자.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한 마리 잡아서 다행이다 진짜. 아,
어, 탈출하고 난리 났다 얘네.
한 마리 잡았습니다. 뿌듯하다 이놈아! <laughs> 아, 기분 너무 좋다.
스파르타 교육의 효과가 있구만.
아, <laughs> 두 마리다.
나이스! 나이스! 이제 좀 안 해. 스파르타 교육의 효과가 있네.
낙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 정도면 솔직히 낙지 인정?
멀미하다가 갑자기 행복해졌네 표정이.
재밌네.
멀미하다가
재밌구만요.
있어?
예. 멀미? 이 재미로 이겨버려 그냥. 아, 좀 잡아서 엄마 아빠 좀 갖다 줄라 했는데 오늘 그냥 제가 다 먹어야겠어요. 그렇게 제가 잘 잡진 못하네요. 진짜 박구형님이 갑오징어 귀신인 게 혼자서 일곱 마리 여덟 마리를 잡아버립니다. 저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뭐냐?
그래, 잡았어?
요상한 거 쓰레기 같은데? 오!
왜 왜? 아, 잡혀있어, 잡혀있어.
어, 이거, 이거.
일로 와, 일로 들어, 일로 들어와.
나이스다.
어, 잡혀있어. 없어요?
어, 있다.
있어?
예, 있어.
얘가 근데 신기하게 저걸 물었네.
그러니까.
안에 저걸.
와, 새끼.
천천히 해, 천천히. 걔 너나 그냥 알아서 빠져 아니면.
야, 이 새끼야. 아, 씨.
그냥 놔두면 나와.
예.
어, 거기다 넣지 마. 바닥에다 거기다 둬, 그냥.
오케이, 일단 한 마리 잡았어. 기분 좋구만.
너무 잘 잡어.
좀 실력 발휘 좀 해봐요, 형님.
네. 천천히 오세요, 선장님.
저희가 쭈꾸미 많이 잡아 놓을게요.
<laughs>
<laughs> 선장님이 댁에 가셔서 식사를 하고 오시는 동안 쭈꾸미를 정말 많이 잡고 싶었는데 두 시간 동안 딱 세 마리 잡았습니다. 확실히 쭈꾸미는 포인트를 옮겨 다니면서 낚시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막타 하러 갑니다. 막타. 몇 마리 잡으실 건가요?
좀 지쳤어.
아, 지쳤어요?
다섯 마리만 잡고 이제 갑시다.
다섯 마리? 나는 여섯 마리! 잡았다! 이야! 이야!
갑오징어!
오! 방금 막타 삼십 분 했는데 이만큼 잡았어요. 지금 이거에 한 네 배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오늘 총. 제가 정말 낚시에 흥미를 못 느끼고 오랫동안 하면 너무 재미없고 빨리 때려치고 싶었는데 쭈꾸미 너 뭐야? 나랑 내년에 또 만나자. 너무 재밌다. 여러분, 지금 박구행님 썸네일 찍으러 갑니다. <laughs> 우리 진짜 뭐라 생각할까 사람들이.
별 생각 없을 거야.
오, 괜찮은데? 잘하는데? 오. 집에서 챙겨온 마늘, 고추장. 맛이 있어야 되는데.
아, 그럼 맛이지. 내가 천상의 레시피를 가져옴.
오케이.
근데 원래 보울에 넣고 이거를 좀 숙성을 시킨 다음에 먹는 게 맞긴 한데 대충 눈대중으로 합시다. 아, 간장. 간장 넣고. 민석군 설탕을 가져오랬더니 집에 있는 설탕 다 들고 오셨네.
어, 그거 다시 가져가야 돼요. <laughs> 쭈투! 쭈투. 쭈투 켜보자.
아, 근데 이거 손을 일단 비빈 다음에 해야 돼.
아, 그래요? 이야! 이야! 쭈꾸미 아직도 살아있어. 막 무네.
아주 좋아.
아니, 원래 이렇게 좀 뜨겁게 하면서 <laughs> 먹는 거 아닌가?
아니야. 일단 이렇게 해갖고 싹 양념을 배게 한 다음에 하는 거지. 잘 좀 해봐요.
아.
아, 이래서 동생이랑 같이 여행을 와야 되는구만. <laughs>
음, 맛있어요? 음, 오늘 잡은 쭈꾸미. 음, 좀 졸이면 맛있겠다. 선장님, 쭈꾸미 대가리 먹는 거죠?
원래 먹지.
아니, 내장은 빼고 먹어야지.
아, 안 빼도 상관없네.
어머요, 진짜 웃겨 죽겠네. 아, 원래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갑자기 목소리 커지는 거 봐. <laughs>
내장 뺐어?
네, 빨리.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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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통으로 넣었거든요? 이거 주세요. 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하나 드세요. 이거. 뭐? 그거. 갑오징어 반쪽이에요.
갑오징어.
와.
솔직히 선장님이 다 잡아준 거야 이거.
맛이 어떠십니까?
맛있어.
아. 깨끗이 잘 치웠고 이제 여기 정자에서 자기로 했습니다. 여기 정자에서 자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하루만 좀 신세를 지겠습니다.
간다. 좀, 좀 일로 와. 여기 내 앞에 물.
뭐 하려고?
등보 한번.
찬데?
괜찮아요.
빨리 줘.
참아.
네.
차 무지개 차.
좀만 더. 어, 머리도 감아야지. 어제 그 삼도 삼도 씻기는 거 같다. 삼도. 삼도 알죠? 뭐 삼도 삼도 씻기는 거 같은데?
땀 닦아내고 자야 돼.
아 잠깐만, 나 머리 수건 쓸 건데 고추 닦으면 어떡해요? 아 진짜.
오, 대충 닦아 그냥.
아 진짜 됐어, 안 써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고요. 이제 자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형님 거 옷 다 젖었다.
아 괜찮아. 그냥 어차피 빨아야 되는 거.
음, 한 열 시간 자고 일어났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열두 시간 잤잖아. <laughs> 왜 은근슬쩍 줄여.
열두 시간 자고 일어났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들 황금 연휴 잘 보내시고 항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I wanted to get older where the flowers hit the trees, where the lakes flow to the rivers and the rivers throw a breeze. Raise a couple kids, become an honest man. I put a hundred thousand miles on this man, 'cause I'm a running man.